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은 꼭 설정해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소비자가 구입하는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격 변동을 나타내는 지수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과열된 붕당의 대립을 완화하는 탕평 정책과 균역법을 시행하고 신문고를 부활한 조선 제이십일 대 왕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영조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콜럼버스가 죽을 때까지 인도라고 오해했던 신대륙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아메리카 대륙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십구 세기 말 프랑스에서 나타난 노동조합주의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생디칼리즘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태양에서 우주공간으로 쏟아져 나가는 전자, 양성자, 헬륨 원자핵 등으로 이루어진 대전 입자의 흐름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태양풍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독립할 나이에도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며 사는 젊은이들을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캥거루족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이천십칠 년 개편된 우리나라의 정부 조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이원 십팔 부 오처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열등재 중에서 소득효과가 대체효과보다 크, 가격 하락에도 불구하고 수요가 감소하는 재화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기펜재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공휴일과 휴일이 겹칠 경우 평일에 쉴 수 있도록 하여 공휴일이 줄어들지 않도록 보장하는 제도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대체휴일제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싱가포르의 화폐 단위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싱가포르 달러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이십 세기 중반에 일어난 구상미술의 경향으로 전통적 예술 개념을 타파한 미술 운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팝아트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중간에 있는 온건론자를 육성, 기용하는 영조의 탕평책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왈론탕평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한 닐 암스트롱이 첫 발을 디딘 곳은 달의 어디일까요? 정답은 고요의 바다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이슬람교도인 무슬림이 먹고 쓸 수 있는 제품을 총칭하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할랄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물품을 소유의 개념이 아닌 서로 대여해 주고 차용해 쓰는 개념으로 인식하여 경제활동을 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공유경제입니다. 문제 푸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문제가 많이 준비돼 있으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